안녕하세요. 집에서 이렇게 먹은 파우치 남은 거 있죠? 요 파우치 남은 거 속에 보면은 요 남은 액이, 액이 있어요. 제가 요거를 왜 화분에 줬냐 하면요, 제 동생 집에 갔는데 제 동생이 정말 식물 못 키우는 킬러예요. 식물만 키우면 죽는다고 끙끙거리는데요. 한번 집에 가니까 스파티필름이 너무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. 얘는 왜 이렇게 잘 자라냐고 하니까 홍삼 먹고 남은 파우치를 거기다가 주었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화초들은 다육이하고 거의 다 막 비실거리고 다 죽어가는데 스파티필름 홍삼 먹고 남은 찌꺼기 주운 화분만 굉장히 잘 살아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집에 와가지고 당장 실천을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먹고 남은 파우치를 열심히 샥샥샥샥 흔들어서 물을 따라 내어 주었습니다. 아직 보니까 색깔이 이제 홍삼 색깔이 나는 게 아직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. 음, 예전에 정말 가난할 때 같으면은 이것도 못 먹어서 먹, 마셨을 건데, 그죠? 지금은 <laughs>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, 어차피 요거, 요거 파우치 요것도 버릴 때 이렇게 씻어서 버려야 되잖아요. 그냥 버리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씻기, 씻기도 씻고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또 화초도 잘 큰다 하니까 화초에 할게 한번 주려고 제가 열심히 헹궈 봅니다. 음, 열심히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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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 커피 하실, 커피 할 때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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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던데 저는 커피는 내릴 줄 몰라서 이 홍삼을 우리 예쁜 화초에게 주려고 열심히 흔들어 봅니다. 음, 잠시도 가만 안 있는다 하더니 저는 잠시도 가만 안 있습니다. <laughs> 화초 키운다고 정신없습니다. 남들은 반려동물 키우는데 저는 화초를 반려식물로 키우고 있습니다. 요, 요 구문초인데요. 아유, 잎들이 다 말라가지고 막 색깔이 영, 형편이 없어요. 보이시죠? 난리 부르스가 났습니다. 난리 부르스. 육이오 난리는 난리도 아니라고 하더만은 우리 구문초가 그런 것 같습니다. 흔들면은 손, 그것도 얼마나 또 향기가 많이 나는지요. 얘는 또 외로움을 많이 타는 애인 것 같아요. 음, 주인님 저 좀 만져주세요. 그래, 만져주면 너무 좋아라 하면서 향기를 막 내뿜어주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거 나온 거를 파우치 헹군물을 계속 수시로 주었어요. 아니, 수시로가 아니고 화분 흙이 마를 때만 주었어요. 얘는 또 물을 굉장히 많이 먹더라고요. 화분이 물이 잘 빨리 마르더라고요. 지금 한 달 지났어요. 한 달 지났는데 저도 어, 다른 하-, 것 때문에 영상 찍고 한다고 바빠서 못 봤는데 한번 베란다에 나가보니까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서 있더라고요. 어, 정말 파릇파릇하죠? 파릇파릇한 게 막 그 비실거리던 배삼룡 같은 아이가 이렇게 어, 그 누구를 누구라고 이제 얘기해 강호동 같이 <laughs> 빳빳하게 씩씩하게 잘 자랐어요. 그쵸? <laughs> 비유를 잘 했나 모르겠습니다. 어, 배삼룡이가 뭐 비실거리 그냥 그 역을 비실거리는 역을 해서 그렇지 정말로 비실거렸을까요? 어, 나이 드신 분한테 배삼룡이라고 하면 안 되죠. 배상, 배삼룡님 발음도 잘 안 되네요. <laughs> 싹들도 아주 싱싱하게 잘났어요. 어, 제가 계란 껍질 넣어서 이렇게 튼튼하게 잘라는 거 보여드렸죠. 제 동생 집에 스파트필름이 싱싱하게 잘 자라듯이 요 아이도 요 홍삼 먹고 정말 잘 자라네요. 제가 화초 키워보니까 사람 먹는, 먹어서 좋은 거는 화초에게 줘도 다, 다 좋더라고요. 벌레 안 생기냐고요? 음, 다른 파우치 말고 홍삼하고 이렇게 벌레 많이 생기지 않는 그런 것만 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다른 파우치는 주지 않았는데 사과하고 이런 거는 조금 벌레가 생길래나? 나중에 또 한번 줘보고 제가 영상 올려드릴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